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 와인 산지와 포도 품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독일은 와인 생산의 북방 한계 지역으로 북위 49에서 50도의 주요 산지들이 있는 서늘한 대륙성 기후입니다. 특히 포도가 산도를 유지하면서 당도가 축적될 수 있는 포도의 완숙되는 가을에는 강우량이 감소한 건조하고 서늘한 기후를 가집니다. 재배지가 주로 강가에 위치하여 독일의 모든 지역에서 보트리스 영향을 받는 sweet 와인 생산이 가능합니다. 화이트 와인 위주의 청포도 단일 품종을 주로 재배합니다. 그럼 독일의 대표적인 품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리슬링은 WSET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는 대표적인 품종이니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리슬링은 껍질이 얇고 서늘한 곳에서 잘 익는 품종으로 리슬링은 기후병에 취약하여 Trockenbeerenauslese, 즉 가장 달콤한 sweet 와인을 생산할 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품종입니다. 높은 산도로 단맛이 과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리슬링 포도가 기후병이라고 하는 보트리스의 영향을 받은 만큼 충분히 오래 포도나무에 남아있으면 와인에서 생강과 꿀향이 납니다. 리슬링 포도는 천연 산도가 매우 높으며 독일의 서늘한 북부 기후는 가을 수확기에 당이 축적되지만 쨍하는 산이 여전히 포도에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와인메이커는 와인이 완전히 건조되기 전에 발효를 멈추고 와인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약간의 단맛을 유지합니다. 높은 천연 산도에 따른 드라이 스타일은 생동감이 넘치는 산미와 미네랄 중심이며 sweet 스타일은 단맛과 산미가 조화로운 균형을 유지합니다. 한편 와인의 잔당은 매운 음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잔당이 있는 리슬링과 매운 음식과 삼겹살은 산미, 단맛, 풍부함이 어우러지는 삼중주가 됩니다. 리슬링은 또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병 숙성이 잘 됩니다. 병은 빈티지 이후 10년, 20년, 심지어 30년 후에도 놀라운 맛을 냅니다. 이외에 이미 잘 알고 있는 리슬링의 특징은 aromatic한 품종으로 꽃, 감귤류, 복숭아, 꿀, petrol 아로마를 가지며 새 오크통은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리슬링의 대표적인 산지이며 독일 와인하면 반드시 알아야 할 산지인 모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젤은 북위 50도의 포도 재배를 위한 최북단의 서늘한 기후 지역으로 서리 위험이나 온기가 부족하여 포도가 충분히 익기 힘든 조건을 극복해야 합니다. 리슬링이 잘 완숙하려면 다음과 같은 부지 환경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강렬한 햇빛이 내리쬐는 서늘한 기후의 모젤 포도밭은 이 지역의 강, 가파른 비탈, 열을 유지하는 점판암 토양으로 포도가 완숙됩니다. 모젤 포도밭은 경사가 엄청나게 가파르기 때문에 포도는 손수확을 해야 합니다. 가파른 남향 경사면은 높은 일조량과 함께 찬 공기는 하강하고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는 공기순환으로 경사지의 포도밭은 서리 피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슬레이트 점판암 토양은 햇볕을 포도나무에 골고루 반사하고 낮에 태양열을 흡수한 점판암 토양은 밤에 포도가 잘 익도록 포도나무의 열기를 방출하며 뿌리가 땅속 깊게 들어가 추위로부터 보호됩니다. 또한 봄서리 피해를 줄입니다. 강 근처의 포도원은 강 수면의 반사 효과로 인해 더 많은 태양열을 받으며 강 안개로 인한 보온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강의 열 용량으로 인해 온도의 변화를 줄임으로써 서리 피해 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모젤 산지로는 중부 모젤에 위치한 피스포트, 베른카스텔, 벨렌이 유명합니다. 모젤의 리슬링은 꽃, 초록, 과일 풍미가 압도적이며 산도는 높고 알코올 도수는 낮고 바디는 좀 더 가볍습니다. 라인가우는 모젤과 함께 독일을 대표하는 화이트 와인 생산지입니다. 라인가우는 라인강이 북쪽 경계에서 오다 급한 좌회전으로 지도에서 쉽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북쪽에 위치한 타우누스 언덕이 찬바람과 비로부터 보호하고 언덕이 강 북쪽 제방을 따라 남향으로 심어진 라인가우 포도원은 모젤보다 태양의 노출이 많습니다. 라인가우와 모젤 와인의 차이점은 모젤 와인이 라인가우 와인보다 바디가 더 가볍고 산도가 높고 알코올 도수가 낮은 편입니다. 라인가우 와인은 살구, 복숭아와 같은 핵과류의 과일 풍미를 보이고 모젤은 사과, 배, 모과 등의 초록 과일 풍미를 보입니다. 대부분의 포도밭은 라인강과 마인강의 북쪽 강둑 경사지에 위치하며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강은 포도가 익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하니스베르크와 루데스하임이 주요 지역입니다. 나헤의 위치는 나헤강 건너편 동쪽에는 독일에서 가장 큰 재배 지역인 라인헤센이 있고 나헤강이 바로 남쪽에는 독일에서 두 번째로 따뜻한 팔츠가 있습니다. 모젤과 라인헤센 사이의 지역으로 거의 산맥으로 둘러싸인 독일에서 가장 작은 지역 중의 하나입니다. 나헤의 포도밭은 나헤강과 라인강이 합류하는 계곡과 자체 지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화산 토양에서 분해된 점판암, 사암, 석회암 및 점토에 이르기까지 나헤는 독일 와인 지역 중 가장 광범위한 토양 유형을 제공합니다. GG 리슬링은 모젤과 라인가우, 라인헤센, 팔츠보다 무거운 바디와 뚜렷한 산도와 숙성된 과일 풍미를 보입니다. 최상급 포도밭은 슬로스 버켈하임과 바트크로이츠나우 마을 사이의 나헤 강둑의 가파른 남향 경사면에 위치합니다. 돈펠더는 1955년에 독일에서 개발된 교배종으로 재배하기 쉽고 안토시아닌과 같은 페놀 화합물이 많이 함유된 두꺼운 껍질로 인해 독일 레드의 전형적인 와인보다 훨씬 더 짙은 색상의 와인을 생산합니다. 자두, 블랙베리의 약간의 꽃향기와 진한 색과 높은 산도와 벨벳 같은 질감과 높은 탄닌, 높은 알코올의 full body 와인으로 오크통에서 발효 및 숙성을 합니다.
알코올 도수가 낮은 sweet한 돈펠더는 가성비 좋은 와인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재배 지역이 급속히 증가하는 유망 품종으로 라인헤센과 팔츠 지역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며 청포도 품종인 뮐러 투르가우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라인강을 가로질러 라인가우 남쪽에 있는 라인헤센은 북쪽과 동쪽으로는 라인강, 서쪽으로는 나헤강으로 둘러싸인 부드럽고 기복이 심한 언덕으로 이루어진 분지로 독일 최대의 와인 산지입니다. 주변 산과 숲으로 인해 혹독한 날씨로부터 보호되는 라인헤센은 중부 유럽에서 가장 맑고 건조한 기후 중의 하나를 자랑합니다. GG 와인은 리슬링 또는 슈페트부르군더 기반으로 생산합니다. 니어슈타인은 라인강 서쪽 강둑의 가파른 경사지 포도밭으로 독일에서 가장 무거운 바디 리슬링을 생산합니다. 부르고뉴 피노누아의 가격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되고 지구온난화로 인하여 독일의 피노누아인 슈페트 부르군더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앞에 동영상에서 본 것 같이 누스학의 슈페틀레제의 슈페트는 늦은이란 뜻입니다. 부르군더는 예상하였듯이 부르고뉴입니다. 슈페트 부르군더는 늦게 익은 부르고뉴, 즉 피노누아를 의미합니다. 독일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피노누아 생산국으로 슈페트 부르군더의 전통적인 스타일은 따뜻한 귀 스타일보다 좀 더 엷은 색, 높은 산도와 낮은 탄닌과 가벼운 바디감을 갖는 드라이 스타일입니다. 그동안은 국제적인 선호하는 와인은 탄닌 함량이 높은 full body deep한 레드 와인이었습니다. 지구의 온난화와 작은 오크통에서 숙성을 통해 슈페트 부르군더는 깊이감과 복합성을 가진 와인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인 산지는 온화한 바덴과 팔츠가 있습니다. 독일의 모든 와인 산지 중 최남단에 있는 바덴은 독일 와인 지역 중 가장 온화한 햇볕이 잘 드는 지역으로 독일의 피노 트리오인 피노누아, 피노그리, 피노블랑이 풍부하고 농축된 생산을 위한 자연적인 본고지입니다. 최상급 포도밭은 사화산인 카이저 슈툴의 남향 경사면에 위치하며 화산토와 온기를 최대한 활용하여 알코올 도수가 가장 높은 가장 무거운 바디 와인을 생산합니다. 팔츠는 알자스의 보주산맥의 연장인 할트 산맥에 의해 건조하고 온화한 기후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부 팔츠 와인 지역은 모젤에 비해 full body, 드라이 스타일의 리슬링이 생산되며 남부 팔츠 와인 지역은 다양한 종류의 피노와 돈펠더 등을 생산합니다. 폴스트, 다이데스하임은 가파른 서쪽의 경사지에 위치하며 완숙된 무거운 바디 스타일의 리슬링을 생산합니다. 실바너는 리슬링에 비해 향기로운 아로마와 산도가 부족하지만 포도 재배에 있어 몇 가지 이점을 제공합니다. 실바너는 리슬링보다 일찍 익기 때문에 이른 서리로 인해 포도가 손상될 위험이 줄어듭니다. 포도밭 부지 선택에서 리슬링보다 덜 까다롭습니다. 고품질 실바너 와인은 프랑켄 지역에서 생산됩니다. 프랑켄의 점토, 석회암 토양은 실바너 와인에 상당한 구조와 바디감을 부여하며 서늘한 기후는 산도가 너무 낮아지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 라인헤센에서도 많이 생산됩니다.
기타 품종들로는 청포도 품종으로 뮐러 뚜르가우가 있습니다. 독일에서 두 번째로 많이 심는 포도인 뮐러 뚜르가우는 혹독한 독일 기후에서 성공할 수 있는 포도 품종을 찾기 위해 다양한 포도의 교배를 통해 만들어진 품종입니다. 그러나 뮐러 뚜르가우는 리슬링에 비해 산도나 아로마가 부족해 레드 품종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또 그라우 부르군더, 바이스 부르군더, 청포도 품종이 있습니다. 그라우 부르군더와 바이스 부르군더는 이탈리아의 피노 그리지오와 피노 블랑에 비해 더 꽃과 과일 아로마를 특성을 보입니다. 독일 피노 블랑은 종종 독일 피노 그리와 비교할 때 복합성이 부족합니다. 전반적으로 두 와인은 모두 가벼운 바디의 리슬링보다 더 부드러운 산미를 가집니다. 네, 오늘로서 독일 와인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